네, 마늘 수확을 하려고 합니다. 마늘을 작년에 시월 삼일 날 심었습니다. 한랭지 마늘이고요. 육쪽 마늘, 오른쪽에 육쪽 마늘, 왼쪽에 홍산 마늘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어제 비가 와가지고 주말마다 오니까 날씨 맞추기가 힘들어서 오늘은 수확을 해놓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마늘 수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기가 있네, 물기가. 음, 잘못하면 썩어, 썩어. 마늘 좋네. 좋다. 마늘 좋다. 마늘 육쪽이하고 홍산을 심었는데, 육쪽 마늘은 이렇게 잎이 바짝 말랐고, 홍산 마늘은 아직 초록이 있어 가지고 홍산 마늘은 그냥 이렇게 당겨져 올라와요. 이렇게 마늘이. 근데 얘들은 이렇게 당기면 어, 얘도 올라오고, 이거는 뭐 육쪽이는 좀 작거든요. 이봐요. 뚝 끊어져 버려요. 육쪽이나. 그래서 호미로 파야 돼요. 이게 이제 수확 시기가 지난 것 같아요. 저희들이 저번 주에 수확하려다가 양파만 수확하고 마늘을 수확을 안 하고 갔더만, 이게 이제 뿌리가 깊이 박혀갖고 이거 안 들어주면 안 나와요. 어, 아이고, 비를 맞아가지고 마늘이 지금 어렵네요, 수확하기가. 비가 또 온다네. 아이고, 빨리 실어내야 돼.
홍산마늘, 홍산마늘은 이렇게 잘 뽑혀. 홍산마늘, 홍산마늘 수확을 일단은 뽑기만 다 뽑았어요. 비가 많이 와가지고 이렇게. 아, 진짜.
비가 오네, 비가. 양파 다 수확하고 나, 아, 마늘 다 수확하고 나니까 비가 줄줄줄 와. 이제 젖어가지고 말려야 돼. 걸어서 말려야지. 아따, 올해는 마늘 수확하는 게 장마하고 끼가지고 안 맞네. 그래도 내가 빨리 수확해갖고 비 오기 전에 이 들여서 하우스에 들여가지고 이게 하니까 좀 낫네. 아이고, 이씨. 주말 농장 하니까 이 시간 맞추기가 쉽지가 않아. 비 와버리고. 일단 이 땅에 놔놓으면 썩을까 봐서 묶어갖고 걸어놔야 되겠어, 선반에. 약간 어제 비가 많이 와가지고 젖었어, 마늘이. 아따, 됐다. 이렇게 이제 걸어놔야, 이렇게 걸어놔야 돼. 지금 막 밖에 비가 오고 계속 우기가 되니까 이렇게 걸어놔야 돼. 안 걸어놓으면 젖어갖고 막 축축해질 것 같아.